Welcome back to 노난다TV 존입니다. 지금 여기 간절곶입니다. 간절곶 근처에 여기 떡바우 횟집이라고 성게비빔밥 맛집이 있어서 먹으러 왔고요. 제가 이제 바로 뒤에 보이는 저 뒤쪽 편이 이제 떡바우 횟집입니다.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덕도웨레. 여기는 그냥 별다른 거 넣지 말고 그냥 바로 밥을 비벼 먹으랍니다. 오늘 국이 대방어 지리가 나왔네요. 대방어 지리라고 합니다. 저도 대방어 지리는 처음 먹어보는데 역시 고기가 이렇게 두껍네요. 이걸 지리로 하는 모양입니다. 이렇게 살치하고 이렇게 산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요 성게 보이십니까? 잘 먹겠습니다.
물도 같이 따보네. 오늘 날씨에. 네, 들어오시라 하세요.
여기는 그냥 성게하고 밑에 참기름, 이건 들어가는 고기더라고요.
강도야, 방 5번에 회 봉지 다 빼라. 회 다 드셨다. 메기 매운탕 나올 거라서 다 빼라.
음.
국이 매번 바뀌어요. 바뀌는데 <clears throat> 아구 지리도 나올 때도 있고 물메기도 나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대방어 지리인데 대방어 지리도 저도 처음이에요.
네.
일단 저는 <clears throat> 성게비빔밥 먹으면서 다른 반찬은 잘 안 먹었어요. 왜냐하면 성게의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. 다른 반찬들하고 많이 먹다 보면 성게 특유의 향이 조금 못 느껴서 반찬을 조금 천천히 먹고 있습니다. 또 생선을 워낙 좋아해서.
이제 처음 비빌 때 뭐 밥을 하나 더 시켜가지고 같이 비빌 수도 있는데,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성게 양이 더 작아지니까 이제 그런 맛이 조금 덜하겠죠. 저도 뭐 조금 부족하나마 서로 이제 추가 밥 안 하고 이렇게 먹었습니다.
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. Said we.